나는 일본 야동이 좋아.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. 예. 나는 옛날에는 그런 거 없었는데 요즘에는 일본의 그 특유의 그 정신 나간 스토리들이 너무 좋더라고. 예, 막 이제 뭐 같이 밥 먹으면서 위에서는 이제 밥을 이제 엄마랑 같이 먹고 있고 밑에서는 여자친구가 빨아주고 있고. 근데 이제 이 새끼는 막 참느라고 <laughs> 이끄 이끄 마니가 이끄 됐네. 뭐가 간다는 거야? 밥 먹는데 지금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간다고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스토리다. 그게 너무 좋아. 일본의 그 병신 같은 스토리. 예. 그리고 무슨 병신 씨벌 새끼 가족 찾기. 예? 가족 찾기도 옛날엔 안 봤어. 가족 찾기 같은 것도. 근데 요즘에는 재밌어. 그 아시죠 여러분들? 가슴만 이렇게 내놓고 있으면서 엄마 찾기. 야, 여기 이 가슴 중에서 누가 엄마인지 맞추시면 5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.
그런 게 있다고요?
아, 나니가 마마 됐으네. 나니가요. 나니가 마마. 나니요. 아, 나니! 이러면서 병신 새끼도 말도 안 되는 무슨 엄마 가슴 누가 빨아본다고 그걸 맞추고 있고.
예.
예, 말도 안 되는 스토리. 너무 재밌더라고요. 예. 스토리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어. 옛날에는 이제 타임스탑 같은 것도 안 봤거든? 타임스탑 씨발 병신 같아가지고 안 봤는데 요즘에는 재밌어. 요즘에는 여자의 얼굴만 난 중점적으로 봐. 여자의 얼굴. 이 씨발년이 연기를 잘 하고 있나? 눈 조금이라도 깜빡거리면 에이 개새끼 깜빡거렸어. 타임스탑인데 눈 깜빡거렸어. 그러면서 혼자 씨발 새끼 무슨 예능 보듯이 봐요 저는. 예. 이 씨발년이 막 밑에서 이렇게 씹질해주고 있으면 에에 막 이러면서 눈 풀리고 굉장히 재밌습니다.
강태권 노무현 저장소.
강태콘 노무현 저장소. 예, 노무현 저장소님 강태콘 나오셨고요.
야, 저뜬 씨발 무슨 날다람쥐네, 어? 야, 야, 존나 재밌는데? 야, 씨발, 존나 웃기네.